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콜 오브 미니좀비 버그판 있잖아요. 제가 저번 영상에 올렸는데 제가 안 된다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실수 안 하겠습니다. 이번엔 실수 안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콜 오브 미니좀비 2 아니고 1 설치 동의 계속. 제가 이번에는 제가 아까 전에 안 돼가지고 제가 이번에 성공을 했거든요. 자, 여기 저번이랑 똑같이 났습니다. 엄청 조금 다릅니다. 빨리 깨자. 빨리 깨자. 자. 여러분 나갑니다. 자, 나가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지우지 마세요. 이거 이렇게 지우지 마세요. 지웠다. 지웠다. 지웠으면 다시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줘가지고 저번에 다운 받았던 그 제가 알려드렸던 그거 있죠. 세이브 파일.
어디 있지? 자, 이거 여기서 이거 다운받았잖아요. 이거요. 이거 다운받았잖아요, 여러분. 이걸 다운받았으면은, 자, 첫 번째로 똑같이 내 파일로 들어가 주십니다. 그리고 전체에 들어가 주시고, AND, A, 여기에 들어가지고, 여기에 들어가지고, 이거 설치해 주신 다음에, 다시 들어가, 여기 다시 들어가 주십니다. 이렇게 다시 나오고, 좀 복잡합니다. 여기에 다시 들어가 주시고, DOW 이걸 복사 AN D 이거 여기로 복사. 자, 그렇다면 여기에 들어가 주시면 돈이 없죠? 이젠 지워도 됩니다. 지우고 다시 들어가 주십니다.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자, 그럼 돈이 그거 돼 있습니다. 자, 이만.